찬송가 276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276장 찬송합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 산지 벌써 오래되었고 험한 길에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일을 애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 감히 드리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용납하사 나를 품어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아멘. 오늘은 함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속히 코로나가 종식될 수 있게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설 명절을 맞아서 여러 이동들이 있을 텐데 감염이 확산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함께 간구해 주십시오. 나라의 위정자들, 또 대통령과 많은 지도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백성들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들의 유익과 배만을 추구하는 자들 안 되도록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두려워하고 하나님 경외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위정자들과 대통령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나라 경제, 여러 사회 전반적인 부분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통치하심이 특별히 한국교회와 지도자들과 성도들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가득할 수 있도록 한국교회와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북한 땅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얼어붙은 저 북한 땅이 마음껏 열려져 주의 이름 부르는 그날이 다시금 올 수 있도록 이 땅에 더 이상의 전쟁의 공포와 두려움들이 우리를 엄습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통치하심으로 평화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나라 이 민족을 통하신 선하신 뜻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더욱 든든하게 세워가는 이 나라 이 민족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같이 한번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이 아침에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바라기는 계속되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하여서 어려움 중에 있습니다. 선하신 아버지, 땅에 전염병의 공포가 이제 사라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모든 또 예방접종 일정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진행될 수 있도록 간섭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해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두려워하는 자들을 되게 하시며 백성들을 사랑하는 자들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특별히 비웃기는 이 나라 여러 경제 전반에 있어서 어려움 중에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또 여러 가지 모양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바라기는 한국교회와 지도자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이러한 때에 더욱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겸손한 자들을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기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더욱 엎드려 주의 은혜를 간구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손길 앞에 겸허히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라기는 얼어붙은 저 북한 땅을 기억하여 주시고 마음껏 주의 이름을 외치는 그날이 속히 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의 소원들, 특별히 설명절을 맞아서 여러 가지 가족들과의 만남과 교육 제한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도 함께 사랑하며 돌보며 섬기며 그런 모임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주의 사랑 안에서 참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복된 명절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가는 모든 걸음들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가족들의 건강과 하나님 안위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올해도 어김없이 설 명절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서로 사랑하며 위로하며 섬기며 돌볼 수 있는 귀한 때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로 인하여서 가족들의 모임에 제한들이 있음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속히 이 코로나가 우리 사회 가운데 온 세계 위에 또 종식되는 날이 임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 예방접종이 시작될 텐데 모든 일정들 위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아버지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어려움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두려워하는 자들을 되게 하시며 하나님 경외함으로 주신 사역들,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한국교회와 성도들, 지도자들을 붙들어 주시고 한마음 한뜻으로 합심하여서 이러한 때에 더욱 서로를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스스로 잘못한 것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데 쓰임받기를 소원하는 귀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얼어붙은 저 북한 땅을 기억하여 주시고 다시금 복음의 문이 열려져 마음껏 주의 이름 외치는 그날이 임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 땅의 전쟁의 두려움 공포가 이제 사라질 수 있도록 평화 통일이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간섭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소원들로 기도할 때에 응답하여 주시되 오늘도 병약한 우리 성도들을 찾아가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며 하늘의 은혜로서 가득할 수 있도록 이 어려운 시기들을 극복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간섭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하나님 찬송하옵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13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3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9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너희에게 이르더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 하였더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그때 마침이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그때는 앞서 12장 54절 59절에서 다가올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시며 시대를 분별하라는 말씀을 전하신 그때를 가리킵니다. 이 땅에서의 평안하고 복된 삶을 위해서는 물불을 가리지 않으며 살아가는 인생들이 영원한 생명과 안식을 위해서는 무관심한 그때를 가리킵니다. 인생은 궁극적으로 영원한 멸망이냐 아니면 영원한 선택이냐, 이 두 선택의 갈림길 앞에 설 수밖에 없고, 그때가 이르기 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스스로 옳은 것을 판단하여 하나님과 화해하는 일, 곧 회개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계속해서 두어 사람의 질문으로 인한 두 가지 사건과 비유를 통하여서 회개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두 사건을 잠시 함께 살펴보고 기도하고자 합니다. 본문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같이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을 죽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건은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을 죽인 일입니다. 그런데 질문한 이 사람들은 그들의 관심이 빌라도가 그들의 제물과 함께 갈릴리 사람들을 죽였던 그 잔인함에 있지 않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죽임을 당한 갈릴리 사람에게, 빌라도에게 있어야 할 그 관심이 죽은 갈릴리 사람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갈릴리 사람들이 제물과 함께 처참하게 죽은 것이 그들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은 것이라고 여기며 예수님께 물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 사건은 실로암에서 18명이 망대가 무너져 죽게 된 사건, 일종의 재난 사건입니다. 함께 본문 4절 말씀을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이 사건에 대한 이들의 관심 역시 재난의 원인을 분석하고 또 다른 재난을 막기 위한 것에 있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죽은 자들, 앞서 빌라도에 의해 죽은 자들과 마찬가지로 재난당한 사람들에게 관심이 있었고, 이들 역시 그것을 스스로의 죄 때문에 죽은 것이라고 여기며 예수님께 물었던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 물었던 이들은 사건의 피해자들을 애통하고 피해자들의 마음을 헤아리기보다 이 두 사건에서 죽은 그들이, 피해자들이 그들의 죄 때문에 벌을 받아서 죽은 것으로 그들은 생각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들의 모습을 보면 떠오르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욥의 친구들입니다. 자녀와 재산과 건강을 잃은 그에게 찾아왔던 욥의 친구들은 욥의 슬픔을 헤아리고 그를 위로하기는커녕 하나같이 너의 죄로 인해 이 모든 것이 임했다며 욥을 정죄했던 것입니다. 욥의 친구들과 오늘 예수님께 질문을 던진 이들 모두 재난당한 자들의 아픔과 고통에 대해서는 무관심했고 다른 이들에게 임한 재난과 아픔이 자신과는 아무런 상관없는 사건으로 여겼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생각하는 것이 틀렸다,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피해를 입은 그들뿐만 아니라 너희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와 같이 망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죄가 아닌 너희 자신의 죄에 관심을 두고 사건과 사고를 통하여서 스스로를 돌아보라고 명하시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모든 사건 사고를 죄와 연관시키는 것도 그렇지만 전혀 죄와 상관없다고 여기는 것도 주의해야 합니다. 죄와 연관시킬 때에는 정죄하게 되고 죄와 연관시키지 않을 때에는 무관심해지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3장 9절에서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선한 일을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많이 해서 죄가 없어졌거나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의 죄를 보는 그 시선으로 나 스스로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죄를 보는 그 눈으로 나의 죄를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산상수훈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이 그들의 죄를 정죄하는 것으로 먼저 나의 죄를 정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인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해야 하는 것은 회개뿐입니다. 그 외에 그 어떤 것도 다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요구되지 않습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의 범죄 앞에서 흥분하고 분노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정인이 사건이나 조두순 출소 사건이 아마도 그럴 것 같습니다. 안타깝지만 이와 같은 일들은 앞으로도 계속 일어날 것입니다. 실제로 며칠 전에는 친이모부가 조카를 학대하고 죽이는 일이 생겨났습니다.
음주 운전자에 의해 사망당한 남편, 그 남편의 빈자리를 견디지 못하여서 자녀들과 함께 생을 마감했던 한 아내의 소식도 들려졌습니다. 때로는 분노하고 때로는 가슴 아파해야 할 이와 같은 일들 앞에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먼저 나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아픔을 당한 자들의 마음을 돌아볼 수 있다면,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죄를 지적하고 책망하는 것은 참 쉬운데 반해서 격려하고 응원하는 일은 그만큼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어려운 시기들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예배와 모임을 해본 지도 꽤 오래되었고, 이번 설 명절에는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교제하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때에 더 이상의 다른 사람들을 향한 비난과 책망을 멈추고 이제는 스스로를 먼저 점검하고 돌아보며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며 응원하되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고 책망했던 그곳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내게 허락해 주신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더욱 견고하게 세워가는 이번 설 명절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을 향한 비난과 책망, 그것 멈추고 나 안에 있는 죄를 돌아보며 나 스스로를 정죄하며 회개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설 명절 속에 함께 가족들이 모여 교제하고 격려하는 일들이 참으로 어렵지만 그래도 서로 응원하며 위로하며 교제할 수 있도록 선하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옵소서. 그렇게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고, 설 명절로 인하여서 이동들이 있을 텐데 코로나 감염을 위해서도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또 종식될 수 있도록 백신 접종 일정을 위해서도 같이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연약한 성도들 생각나시는 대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자유롭게 기도하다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의 이름 부르고 같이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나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복된 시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 아버지, 오늘도 다른 사람들을 보는 그 시선으로 누구보다 먼저 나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 회개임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지난날의 과오와 잘못에서 돌이켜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특별히 재난과 아픔 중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해 주옵소서. 그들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여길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성도들의 아픔들을 헤아릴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해 주옵소서. 한몸된 교회의 지체로 우리를 세워주셔서 서로의 아픔을 함께 느끼며 서로의 기쁨을 함께 격려하며 하나님 나라의 귀한 백성으로서 우리를 서로 지어져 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 나라 지체로 삼으신 것 잊지 않게 해주시고 서로를 돌아보며 서로를 사랑하며 위로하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이번 성일명절을 맞아서 또 여러 모양으로 이동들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만나는 모임마다 찾아가 주셔서 힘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의 사랑의 교제가 가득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번 코로나가 하나님 아버지 설명절 기간 동안 확산되는 일들을 멈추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빨리 속히 종식되는 그날이 임할 수 있도록 이제 예방접종 백신이 투여될 텐데 모든 일정들 위에 선하신 아버지의 뜻이 나타날 수 있도록 간섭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통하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일일이 간섭하여 주셔서 모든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병약한 성도들 찾아가 주셔서 위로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아픔 가운데 요양병원에서 홀로 외로이 지내시는 우리 어르신들 또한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